네, 오늘 제가 벼룩시장에 가서 산 음반들이에요. 지금 씨디가 네 장 있고 엘피 레코드가 네 장, 다, 여, 일곱, 여덟, 열 장 정도 샀어요, 제가. 맞나요? 다섯 장? 예, 열 장 샀네요, 제가. 고르는 재미가 아주 쏠쏠했는데, 일단 이 테이프 어빙 벌린이라고 굉장히 유명한 옛날 가수죠. Merry Christmas. 크리스마스 특집으로 만든 테이프인 것 같아요. 크리스마스 캐롤 노래들이 있고 표지가 있습니다. Original Sound Recording이라고 되어 있네요. 딱 스타일이 한 육십 년대에서 한 칠십 년대 나온 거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그 다음 거 Royal Crown Classic 비제의 클래식 씨디입니다. 까르멘, 굉장히 유명한 오페라 중에 하나죠. 서곡도 있고 독일에서 나온 거네요. 런던 페스티벌 오케스트라인데 이제 독일 슈투트가르트에 있는 스튜디오에서 제작한 거고, 노래 자체는 메넨, 메넨에서 지금 연주한 겁니다. Royal Crown Classics. 그래서 멋있는 독일 성이 있고, 그리고 이거는 그라모폰이라고 데카, 필립스 아주 유명한 클래식 음반사들의 유명한데, 이게 위대한 소프라노 노래들 Deutsche Kunstlied 해서 독일 민요 같아요. 옛날. 예, 여기 이탈리아 민요, 스페인 민요 뭐 이렇게 돼 있는데, 옛날 민요 모음집 씨디입니다.
네, 상태가 깨끗해요. 네. 그리고 이제 제가 좋아하는 지휘자 중에 한 명인데 카라얀, 허버트 폰 카라얀 음반이에요. 모차르트, 이건 국-, 국내에서 만들었습니다. 카라얀이 제가 어렸을 때 돌아가셨죠. 팔십구 년도에 돌아가셨던 호른 협주곡 모차르트의, 아직 들어보진 않았는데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그 다음 음반은 헤르만 헤세에게 헌정하는 몽타뇰라. 어, 한번 뒤에 내용을 보면은 음, 한번 들어봐야 될 것 같아요. 이거는 클래식은 아니고 그냥 노래 같거든요. 피아노 연주곡이라 그러네요. 헤르만 헤세에 관련돼서 만든 건데, 이거 인쇄는 한국에서 했고 제조는 웅진 음반사에서 한 건데, 들어보면은 알겠죠? 아, 그리고 이 엘피판은 역사의 소리라고 돼 있네요. 뉴딜과 세계전쟁, 그림으로 라이프, 어, 라이프 잡지에 나온 유명한 윈스턴 처칠하고 프랭클린 루즈벨트 대통령의 회담 사진이 있습니다. 내용 보면은 옛날 라디오에서 그 프랭클린 루즈벨트, 엘라노 루즈벨트, 루즈벨트 대통령의 부인이죠. 그리고 많은 어떤 정치적 연설들 같은, 역사적인 연설 같은 걸 녹음해 놓은 엘피판이에요. 네. 굉장히, 그리고 그 당시에 인기 있는 음악 유행가를 아, 또 사이드 투에 실어놓은 내용입니다. 네. 그 다음은 이제 제가 좋아하는 파헬벨 아다지오, 이 국내 음반인데 도이치 그라모폰의 그 유명한 엘피를 국내 성음이라는 음악 레코드사에서 복각한 거죠. 예. 성음 굉장히 유명했고, 판도 노란색이 굉장히 인상적인 그 도이치 그라모폰 음반인데 이게 한 칠십 년대부터 나왔을 거예요. 근데 판이 상당히 깨끗해요. 놀랍죠. 거의 안 들었단 얘기예요. 거의 보물을 건진 거고, 그리고 이거는 프랑스 노래 같은데 아니군요. 프랑스 노래는 아니고 유명한 노래들이죠. 사랑을 로맨틱한 노래들이, 유명한 옛날 노래들, Indian Summer, Moonlight Serenade 등 옛날 클래식 유행가들을 한 음반이에요. 그 다음 이게 프랑스 음반인 것 같아요. 예, 라메르라고 굉장히 유명한 노래였죠. 그리고 트럼프 연주로 이제 하는 건데 이것도 음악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또 글렌 밀러, 유명한 스윙 재즈 작곡가죠. 재즈 음악들 명곡들이 또 있어요. 이거는 영국에서 Great Britain 대영제국 영국에서 만든 건데 음반들이 아주 오래전 한 오십 년대 음반 같아요. 근데 깨끗해요. 예, 엘피인데 상당히 그래도 깨끗, 아, 물론 기스는 있는데 이 정도면 깨끗하고 영국에서 만든 음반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로얄 뮤직 천구백칠십칠 년도 나온 엘리자베스 이 세 여왕의 이십, 즉위 이십오 주년 Silver Jubilee라고 하거든요. 이십오 주년을 그 즉위식에 이제 세인트 폴 대성당이라고 영국의 역사적인 건물이 있어요. 세인트 폴 대성당이라고 영국의 유명한 건축가 렌이라고 그분이 지은 건물인데 템즈 강가에서 가까운 아주 영국의 상징과 같은 그런 성당에서 연주했던 곡들 실은 한정판 음반 같아요. 칠십칠 년도에 나온. 예. 그리고 이거는 영국 데카에서 나온 건데 제가 이 음반을 산 거는 제가 라벨이라는 음악가를 굉장히 좋아, 좋아해서 볼레로 볼레로를 굉장히 좋아해서 산 음반이에요. 이거, 이거는 음반이 좀 찢어지긴 했는데 이 음반도 굉장히 이 데카에서 에프에프알알 엘엑스티 시리즈 굉장히 좋은 음반이에요. 예, 근데 좀 많이 연주를 했었나 봐요. 기스가 좀 있죠. 들어봐야 품질은 알 것 같은데. 그리고 이 브람스 교향곡 사 번. 브람스는 제가 오스트리아 비엔나에 갔을 때 생가를 한번 가봤었는데 하이든의 영향을 굉장히 많이 받았고 하이든을 굉장히 존경했던 오스트리아 작곡가입니다. 브람스의 교향곡 사 번. 이것도 옛날 음반인데 천구백오십 년이네요. 런던 심포니 오케스트라에서 요제프 크립스라는 지휘자가 연주했던 겁니다. 이 브람스 음악들도 굉장히 예전에 대학 축전서곡이라고 들어보시면은 굉장히 유명한 건데 런던 롱플레이, 이것도 옛날 음반인데 상태 굉장히 깨끗하고 좋아요. 그리고 이거는 영화 음악 엘피예요. My Fair Lady. 굉장히 유명한 뮤지컬 영화죠. 그 뮤지컬 영화에 나오는 노래들 음반으로 담은 겁니다. 이것도 영국 음반이에요. 엘피 음반들은 영국이 굉장히 유명하고 비틀즈의 엘피 음악도, 엘피 음반들도 영국 음반이 미국 음반보다 더 알아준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거는 팔십 일간의 세계 일주, 천구백오십 년대에 나온 유명한 영화죠. 그 팔십 일간의 세계 일주 오리지널 사운드 트랙을 담은 음반입니다. 미국에서 만든 영화고, 이 데이비드 니븐이라는 굉장히 영국의 유명한 신사를 대표하는 그런 캐릭터 영화 배우가 주연을 한 팔십 일간의 세계 일주, 굉장히 그 당시로서는 굉장히 투자를 많이 해서 만든 영화고 굉장히 스펙타클한 영화였어요. 네. 그거를 사운드 트랙을 담은 영상은 나중에 혹시 기회 되면은 들려드릴게요. 감사합니다.